오늘은 아이들 민니를 AI와 그릴 거여요. Nxde는 아직도 인기가 진행 중이죠? 첫 소절 단골 멤버인 민니가 솔로 콘서트를 하는 걸 만들어 볼게요. 저번에 그린 민니고 이번엔 무대에 집중하는 민니 이미지로 시작합니다. AI에서 채색된 이미지를 얻고 배경에 필요한 파일들을 준비했어요. 자, 인형놀이를 시작해볼까요? 옷과 헤어가 채색이 잘 된 이미지를 가져왔어요. 양손 채색이 잘 나온 이미지를 가져와서 자리 잡아줬어요. 민니의 얼굴을 가져왔어요. 긴 눈에서는 카리스마가 보이는데 눈빛은 몽롱해서 정말 연예인입니다. 빛을 밝혀주고 얼굴 자리에 넣었어요. 금박잠바에 빛만 잡아서 찝어줬어요. 민니의 앞머리를 칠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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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합니다. 민니 솔로 콘서트를 만드는 게 목표라서 무대 이미지를 넣어줬어요. 별가루 뿌리기, 부채꼴 조명, 단독 조명 등 조명을 몰아줬어요. 짜잔, 그림이 완성되었어요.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스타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과 팔로우 부탁해요. 우리 또 봐요.